자, 오늘 염려 이제 그만이라는 설교 제목으로 여러분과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여러분, 오늘 요즘 날씨가 되게 따뜻해요, 더워요? 덥죠? 혹시 여기 더위 많이 타는 사람 있어? 더위. 난 진짜 더위 많이 탄다 하는 사람 손. 오, 되게 많네요. 아린이도 더위 타요? 근데 옷을 항상 따뜻하게 입고 다녀가지고. 아, 그렇군요. 전도사님은 이런 더운 날씨를 특별히 좋아해요. 전도사님은 이런 날씨를 되게 좋아합니다. 그래서 어떤 특징이 있냐면, 방에 우리 집에 에어컨을 트는데 항상 틀면 전도사님 딱 방문을 딱 닫아요. 그리고 제 방에서 홀로 따뜻함을 즐깁니다. 엄청 더워요. 그럼 막 땀이 막 나는데 저는 그걸 좋아하는데 주변 사람들은 저한테 뭐라 그럴까요? 뭐라 그럴까요? 변태라 그래요. 변태. 좀 억울하거든요. 근데 여러분은 이번 여름 때 이런 변태 소리 듣지 말고 시원하게 더위 무사히 헤쳐나가는, 건강하게 여름 견뎌내가는 여러분 되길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을 나누기 앞서 여러분들 현재 염려라는 것을 하고 있어요? 여러분은 살면서 염려, 근심, 걱정을 하고 있나요? 현재도? 한번 돌아보세요. 여러분은 어떤 염려를 하고 있나요? 한빈이도 염려를 하고 있어요? 염려? 염려라는 것. 건이 염려를 하고 있나요? 염려? 우리는 진로에 대해서도 고민을 해요. 염려를 할 때가 있습니다. 학업에 대해서도 염려를 할 때가 있고, 또 더 나아가서 미래에 대해서 염려를 하고, 또 아니면 친구와의 관계, 부모님과의 어떤 관계에 대해서 우리는 염려라는 것을 자주 하게 됩니다. 우리 삶의 행복이 절반이면 그 절반은 염려가 있어요. 염려, 불안이 있고 힘든 게 있어요. 그래서 이런 것들이 우리를 되게 힘들게 해요. 여러분도 그런 힘듦을 느끼지 않나요? 살아가면서? 오늘 나오기 싫었는데 억지로라도 교회 나와서, 아니면 어떤 습관적으로 교회 나와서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는 분들이 있다면 그분들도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고서는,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고서는 절대로 여러분 안에 믿음이라는 건 생기지 않아요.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절대로 듣지 않고서는 하나님의 마음을 절대로 알 수 없습니다. 이해할 수 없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과의 절대적으로 친밀해질 수가 없어요. 관계를 쌓을 수가 없습니다. 어떻게 하지 않으면? 말씀을 듣지 않으면. 그래서 여러분들은 정말 축복받은 사람이에요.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있다는 것이 얼마나 놀랍고 은혜인지를 여러분 깨닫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불과 잘 생각해보면 휴전선 넘어서 몇백 킬로미터 떨어진, 이곳에서 몇백 킬로미터 떨어진 북한에서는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되면 어떻게 될까요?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되면 사형을 당해요. 죽습니다. 그리고 또 불과 또 더 올라가면 중국이란 나라에서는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되면 나라에서 추방을 당합니다. 그런데 우리나라는 자유민주주의 나라에서 우리가 평안하게 신앙생활을 하면서 살아가고 있어요. 우리가 만약에 목숨 걸고 신앙생활을 해야 돼. 우리가 만약에 목숨 걸고 교회 나와야 된다면 혹시 교회 나올 사람 있을까요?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목숨 걸고 들어야 된다면 들을 사람 있을까요? 전도사님도 한번 스스로에게 질문했을 때 쉽게 답변을 못할 것 같아요. 전도사님도 신학 공부하고 설교 준비하고 하는데도 목숨 걸고 하라고 하면 전도사님도 섬찟할 것 같습니다. 우리 하나님께서는 여러분들을 2025년 이 땅에 살아가고 있으면서 동시에 자유민주주의라는 이 대한민국에 태어나신 것이 우연이 아니에요. 그리고 오늘날 이 시간 수원종로교회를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읽지는 않았지만 에베소서 1장 4에서 5절을 우리 새 번역으로 한번 읽어보기 원합니다. 우리 다 함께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은 세상 창조 전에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택하시고 사랑해 주셔서 하나님 앞에서 거룩하고 흠이 없게 사람이 되게 하셨습니다. 5절, 하나님은 하나님의 기뻐하시는 뜻을 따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로 삼으시기로 예정하신 것입니다. 아멘. 하나님은 우리를, 여러분을 언제 택하였다고 성경에서 기록하고 있나요? 언제? 창조 전에. 창조 전부터 하나님께서는 여러분들을 택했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의 핵심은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이 땅에 보내셨을 때 그냥 대충 아무 뜻 없이 여러분을 그냥 보낸 것이 아니라 여러분이 태어나기도 전부터, 창세 전부터 여러분들을 계획하셨다. 그리고 여러분 모두에게 각자에게 재능과 여러분에게 달란트를 주셔서 우리가 하나님 주신 달란트를 갖고 이 땅에서 살기를 원하십니다. 그리고 그 달란트를 발견해서 잘 사용해서 우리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사용하길 원하십니다. 어떤 사람은 어렸을 때부터 하나님 뜻을 깨닫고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달란트를 발견하는 사람이 있어요. 그리고 또 나중에 어른이 돼서 나에게 주신 달란트를 발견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근데 또 어떤 사람은 나이가 들었는데도 죽을 때까지도 자기에게 주신, 하나님께서 나한테만 주신 그 달란트, 재능을 발견하지 못하고 죽는 사람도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여러분에게 주신 그 달란트를 잘 지혜롭게 발견하고 사용하길 원하신다는 것을 기억하고, 여러분들이 그것을 어렸을 때부터, 청소년기 때부터 하나님께 기도하면서 발견할 수 있는 축복이 있기를 축복합니다. 다시 우리 본론으로 돌아와서 오늘 말씀을 믿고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려 나온 여러분들에게 우리 삶에는 항상 있는 게 뭐냐면 불안, 두려움, 염려라는 게 있어요. 아니 진짜 이젠 헤쳐나간 것 같으면서도, 염려를 다 이젠 없앤 것 같으면서도 또 다른 염려가 찾아옵니다. 또 다른 어려움이 찾아옵니다. 그러면 특히 열심히 하는 사람들에게 더 열심히 찾아와요. 열심히 신앙생활하는 사람에게 사탄의 시험이 더 찾아옵니다. 대충 하는 사람들에게는 잘 안 와요. 근데 열심히 하는 사람, 여러분처럼 말씀 한 번이라도 더 들으려 하는 사람에겐 사탄이 더 시험을 합니다. 그러면 여러분이 어떤 어려움을 지금 갖고 어떤 두려움에 지금 있는지, 마음속에 있는지 전도사님 다 알지 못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여러분의 모든 것을 아시면서 여러분의 감정과 생각과 두려움과 염려와 모든 것을 다 아시면서 오늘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 하나님께서 사랑하는 여러분들께 오늘 말씀하십니다. 본문 말씀 우리 한번 한 목소리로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너희 염려를 다 주께 맡기라. 그가 너희를 돌보심이라. 아멘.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과거와 미래를 한눈에 보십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그냥 내버려 두는 게 아니라 오늘 말씀 어떻게 말씀하시냐면 그 염려를 하나님께 맡기라는 거예요. 여러분이 갖고 있는 그 염려와 그런 불안과 걱정들을 하나님께 맡기라고 말씀합니다. 우리가 여러분 잘 생각해 보세요. 염려를 안 하고 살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염려를 안 하고 살 수 있다. 여러분 한번 상상해 보세요. 한번 가정해 봅시다. 바로 여러분 앞에 길 가다가 어떤 강도가 딱 서 있어요. 강도가 딱 서 있어가지고 여러분 앞에 총을 겨눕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은 어떻게 말할 것 같아요? 어떻게 반응할 것 같아요? 강도가 여러분 앞에 총을 겨누고 있어요. 나는 불안, 두려움 안 느껴 라고 하면서 강도에게 악수를 청한다면 여러분 어떻게 될까요? 어떻게 될 것 같아요? 바로 주님 만나러 가는 거예요. 그렇죠? 그런데 여러분 진짜로 미국에 한 여성의 실제 이야기가 있는데, 한 여성이 어렸을 때 편도체 질환이 생겨서 두려움과 공포를 못 느끼는 질환이 생겼어요. 그래서 그 여자가 살면서 살아가다 보는데 길거리에서 진짜 강도를 만났습니다. 근데 그 여자가 강도에게 물었대요. 왜 총을 들고 있어요? 하면서 왜 길거리에서 총을 들고 있나요? 그냥 따진 듯이 그냥 물었대요. 그 여자, 여기서 문제, 그 여자의 결말은 어땠을까요? 결말. 다행히도 살아 있습니다. <laughs> 다행히도 살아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 우리가 살면서 불안을 느끼는 것, 이건 생존에 있어서도 필요해요. 근데 우리가 이 불안을 느끼는 것을 당연한 것일지도 모르는데, 우리가 이 두려움을 느낄 때는 우리 눈에 보이지 않을 때가 많아요. 예를 들어 관계에서 오는 불안이 있습니다. 관계에서 오는 불안이 있고, 또 어떤 불안이 있나요? 또 학업에서 오는 불안도 있어요. 그리고 우리가 미래에 대해서 생각할 때 미래에서 오는 불안이 또 있습니다. 우리는 우리가 충분히 도전할 수 있는데에도 이런 불안에 못 이겨서 도전을 안 할 때가 우리가 종종 있어요. 그리고 우리가 이 두려움 때문에 우리가 할 수 있는 것도 시도조차 안 할 때가 너무나도 많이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전도사님도 어렸을 때 한번 돌아보면 학교에서 막 다양한 프로그램이 있어요. 학생들에게 지원해주는 프로그램이 있는데 전도사님은 내성적이었어요. 그래서 그런 프로그램을 다 안 하고 그냥 집에 갔습니다. 그래서 저 학교에서 주는 프로그램과 어떤 지원과 혜택을 되게 많이 놓친 기억이 아직도 전도사님은 기억에 남고 아쉬웠던 기억이 있어요. 그리고 또 전도사님 어렸을 때 또 수련회, 교회에서 하는 수련회를 진짜 가기 싫어했어요. 왜냐하면 전도사님 성격이 어땠다고요? 어렸을 때? 내성적이어서 가기 싫어했습니다. 어떻게 하면 수련회 안 갈까 고민만 했는데 막상 또 가면 제일 은혜 받고 제일 재밌게 놀았던 기억이 있습니다. 그렇게 우리는 하나님을 믿는 자인데 어떻게 염려와 불안이 생길 때가 너무나도 자주 있어요. 그러면 이 염려가 생길 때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될까를 생각해 봐야 합니다. 이 염려가 생길 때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불안과 이 어려운 가 생길 수 있는데 이 염려가 생길 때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하나님께 맡겨야 합니다. 이게 우리 하나님을 믿는 자녀들에게 주어진 엄청난 특권이에요. 전도사님이 여러분께 여러분의 염려 있죠? 전도사님께 맡기세요 라고 하면 여러분 어떻게 해야 할 것 같아요? 여러분은 내 주먹을 믿을게요 라고 하겠죠? 내 주먹을 믿을게요. 뭐 어떻게 전도사님 믿어요? 이렇게 답변할 수 있어요. 전도사님은 여러분의 염려를 들어줄 수 있지만 이렇게 도와줄 수 있는 만큼은 안 됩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만약에 세계를 창조하신 그 하나님께서 여러분께, 그 전지전능 하나님께서 여러분께 너희 염려를 나에게 맡겨 라고 한다면 여러분은 어떨 것 같아요? 너희 염려를 나에게 맡기고 평안하라고 하면 여러분은 평안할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만약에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고 여러분이 하나님과 동행하면서 우리가 불안과 어려움을, 그 두려움을 느끼면서 우리 스스로를 죽인다면 그게 오히려 기적일 것 같아요. 하나님의 말씀이 여러분과 함께 하는데도 우리가 끝까지 불안하는 것은 그게 더 기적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너무나도 잘 아시기 때문에 우리 각자에게 재능을 주셨습니다. 또한 하나님의 자녀로 삼으셔서 은혜 또한 주십니다. 그러면서 하나님은 여러분 앞에 하나님의 비전과 꿈과 계획을 예비해 두셨어요. 하지만 우리가 살아가면서 사탄의 유혹 때문에 너무 넘어지고 방황하고 때로는 시간도 허비하고 아니면 이 두려움과 이 불안 때문에 우리가 할 수 있는 상황에서도, 도전하며 나아갈 수 있는 상황에서도 우리가 주저하면서 넘어질 때가 너무나도 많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런 염려와 불안을 하나님께 맡기라고 했는데 우리는 그렇지 못할 때가 너무나도 많이 있어요. 그러면 어떻게 우리가 이 말씀을 쫓아서 하나님께 이 염려를 맡길 수 있는지 세 가지로 정리해서 나누고 오늘 말씀을 마칠게요. 여러분, 하나님께 맡기고 자유할 수 있는 첫 번째, 우리는 어떻게 염려를 하나님께 맡깁니까? 하나님께 요청하는 거예요. 하나님께 요청을 해야 돼요. 우리가 하나님께 기도를 할 수 있는 특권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께 기도를 하지 않으면, 우리가 하나님께 요청을 하지 않으면 어떻게 되냐면 일이 잘 풀려도 그것은 내 공로가 돼요. 기도하지 않고 우리가 무언가를 하면 모든 것은 내 공로가 됩니다. 내 공로가 계속 쌓이면 어떻게 될까요? 사람은 교만하게 됩니다. 성경에 보면 교만했던 인물들이 있어요. 솔로몬이 그랬고, 세상에서 가장 지혜로웠던 솔로몬 왕이 교만해서 하나님을 떠납니다. 그 다음에 또 사울 왕도 교만해서 하나님을 떠납니다. 이렇게 우리가 하나님께 요청하지 않으면 이런 문제가 생겨요. 우리가 기도하지 않는다는 것은 단순히 우리가 하나님께 기도하는 게 단순히 우리가 하나님께 의견을 제시하는 게 아니에요. 기도는 우리가 우리 자신을 낮추는 거예요. 우리의 연약함을 하나님께 인정하는 고백입니다. 그러면서 동시에 하나님의 뜻을 알기 위한 우리의 몸부림이 기도라는 것을 여러분 꼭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께 요청하는 것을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의 뜻과 마음과 비전을 발견할 수 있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기도할 때 불안과 염려를 이겨낼 힘이 생깁니다. 두 번째, 우리가 하나님께 기도로 요청했다면 하나님께 맡겨야 돼요. 우리가 아무리 기도를 열심히 하고 해서도 하나님을 신뢰한다고 하면서도 끝까지 근심하는 사람이 있어요. 어떤 문제를 갖고 하나님께 기도하면서 맡겼는데도 끝까지 걱정하고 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마치 베드로가 풍랑 가운데 예수님을 만나요. 죽기 일보 직전에 예수님이 물 위로 걸어오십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이젠 베드로에게 명령하셔서 물 위로 걸어와 라고 예수님께서 베드로에게 요청했어요. 그런데 베드로가 진짜로 물 위로 걸어가는데 바람이 엄청 세게 쳐요. 그리고 파도가 칩니다. 그걸로 보고 베드로의 마음에 뭐가 생기기 시작하면 두려움, 염려, 걱정이 생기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베드로는 빠지기 시작해요. 그래서 마태복음에 어떻게 기록하냐면 바람을 보고 무서워 빠져가는지라 소리질러 이르되 주여 나를 구원하소서. 베드로가 울부짖으면서 우리가 이렇게 하나님께 전적으로 어떤 기도를 했다면 염려와 근심, 걱정을 맡겨야 합니다. 그 다음에 마지막은 뭐냐면 믿음으로 행동하는 거예요. 우리는 하나님께 맡겼다면 믿음으로 우리가 행동하면서 앞으로 나아가야 합니다. 하나님께 감사하면서 앞으로 나아가야 해요. 크리스찬 중에서 어떤 사람은 어떤 막연한 믿음을 갖고 살아가는 사람이 정말 많아요. 전도사님도 살아가면서 보면 크리스찬 중에서 막연한 믿음, 어떤 믿음이냐면 하나님의 자녀니까 하나님께서 해주시겠지, 하나님의 자녀인데 설마 잘못했어? 하면서 그냥 막연한 믿음 갖고 나아가는 사람이 있어요. 게을리 사는 사람이 있습니다. 대충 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 삶은 사탄의 유혹에 넘어가는 삶입니다. 사탄에게 속는 거예요. 우리는 속으면 안 돼요. 우리는 스스로 끊임없이 개발시켜야 하면서 동시에 남들보다도 더 열심히 공부하고 우리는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달란트를, 재능을 발견할 수 있도록 열심히 노력해야 합니다. 그럴 때에 우리가 하나님께 칭찬을 받는 자가 되는 거예요. 그 달란트 비유 여러분 들어보셨죠? 하나님께서 열심히 한 그 달란트를 잘 사용한 인원, 종들에게 하나님께서는 착하고 충성된 종아, 잘하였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이러면서 칭찬을 하세요. 여러분, 이런 위로 받고 싶지 않으세요? 우리가 살면서 어떤 사람들한테도 우리가 위로를 받지만 하나님께 너 참 잘했다, 넌 참 충성됐다, 너무 잘했어, 너무 수고했어, 이런 위로를 하나님께 받으면 어떨까요?
세상의 어떤 위로가 우리의 하나님의 위로를 대신할 수 있을지 우리가 한번 돌아볼 필요가 있습니다. 만약에 이런 위로를 하나님께서 주신다면 저는 진짜 세상에 어떤 것도 부럽지 않을 것 같아요. 여러분은 어떻게 하나님의 위로보다 더 원하는 게 있어요? 하나님께서 잘했다, 사랑한다, 축복한다 라고 하면 그보다 더 위대한 게 어디 있을까요? 여러분, 이제 말씀을 정리해 볼게요. 오늘 말씀을 읽으면서, 말씀을 들으면서 우리의 기억해야 할 것은 우리 삶에 고난이 항상 있다는 것이에요. 우리 예수 믿는다고 고난이 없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 만약에 우리가 고통을 못 느낀다, 고난이 못 느낀다, 우리가 고통을 못 느껴요. 그것은 어떤 상태냐면 죽은 상태예요. 죽은 상태. 사람이 죽으면 고통을 못 느낍니다. 여러분은 근데 고통을 만약에 현재 느끼고 있다면, 어떤 염려가 여러분 마음 가운데 있다면 여러분은 시퍼렇게 살아있다는 반증이에요. 여러분 기뻐해도 돼요. 여러분 아주 그냥 잘 살아있는 거예요. 그런데 오늘날 그 하나님께서 우리 마음속에 찾아오셔서 오늘날 여러분께 말씀합니다. 너희 염려를 다 주께 맡기라. 너희 염려를 다 하나님 나에게 맡겨 라고 말씀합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여러분 환경에 아무 관여하는 게 아니라, 안 하는 게 아니라 여러분 삶에 개입하셔서 여러분 삶을 인도하시겠다는 하나님의 약속입니다. 여러분, 다시 한번 정리해 볼게요. 첫 번째, 우리가 마음속에 염려가 생깁니다. 생길 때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된다고요? 첫 번째, 하나님께 요청해야 돼요. 하나님께 기도해야 돼요. 그 다음엔 어떻게 해야 될까요? 하나님께 맡겨야 됩니다. 우리의 어려움과 그런 것을 하나님께 맡기는 거예요. 그 다음 마지막으로 우리는 믿음으로 행동하는 거예요. 믿음으로 나아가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 여기 수련회 신청한 사람 손. 고민 중인 사람은 없네요. 그래도 다 신청하고 또 못 가는 친구들도 있는데 축복합니다. 우리 이번에 수련회 가서 우리가 하나님께 나아갈 때, 우리가 하나님 그곳에서 하나님께서 예배하시는 우리가 은혜를 누릴 때에 우리가 그곳에서 하나님 뜨겁게 찬양하면서 같이 놀고 서로 친하게 어울리고 게임하면서 놀면서 우리가 서로 관계도 회복하고 우리 하나님과의 먼저 관계, 우리가 하나님을 더 알아가는 그런 귀한 시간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시간 기도하겠습니다. 자, 두 눈 감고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를 창세전부터 우리를 지명하여 주시고 우리를 택하여 주셔서 하나님의 자녀로 삼으셨기에 너무나도 감사합니다. 그리고 오늘날 이 시간 대한민국에서 우리가 하나님을 예배할 수 있도록 하심에 이끄심에 너무나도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 삶에 때론 불안과 어려움 등이 찾아옵니다. 학업에 대한 불안과 미래의 진로에 대한 불안과 또 관계에서 오는 불안 등이 우리를 엄습해 옵니다. 하나님, 오늘 말씀을 기억하면서 우리가 그런 염려들을 하나님께 맡기려며 나아가는 하나님의 자녀 되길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께 맡길 때에 하나님 우리의 삶에 개입하셔서 우리가 하나님과 동행함을 잊지 않고 이번 한 주도 또 수련회 가서도 우리가 하나님을 뜨겁게 찬양하면서 우리가 하나님과 뜨겁게 교제하면서 살아갈 수 있는 우리 청소년 모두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